보험가입 1순위가 실손보험이라면 2순위는 3대 진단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워낙에 보험의 종류도 많고 회사별 차이가 크다 보니까 믿고 있는 주변 지인에게 가입을 맡기거나 또는 예전에 가입한 보험을 그대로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입할 당시에는 최적의 보험이었을지도 모르겠지만 지금도 과연 그럴까요? 보험의 트렌드는 이미 바뀌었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암, 뇌, 심, 3대 질병에 대한 리스크를 바로 이 최신화된 플랜으로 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현재 시점 기준의 최적의 3대 질병 보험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혜택을 못 받아가시고 예전에만 머물러 계시면 여러분들께 손해만 될 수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보험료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도 영상 끝부분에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도움되는 영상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암, 뇌, 심장질환은 한국인의 사망원인 상위 5위 안에 드는 질병들입니다. 치료기간이 길고 이 치료비 또한 만만치 않기 때문에 충분하게 대비하지 않으면 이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입을 수도 있는데요. 물론 이 치료비의 대부분은 국민건강보험과 그리고 실손보험을 통해 보장받을 수 있지만 실비보험의 경우 가입 시기에 따라 보장이 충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한도를 초과한 부분이나 보상 비율에 따른 자기 부담금은 본인이 부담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요새 더 문제가 되는 건 바로 통원 한도 부분입니다. 의학기술이 발달하면서 아이러니하게도 실비보험의 역할이 줄어들고 있다는 거거든요. 제 고객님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저희 구독자님들 치료 받으시는 것만 봐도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효과 좋은 비급여 의료 기술들이 입원보다 통원으로 치료를 받는 경우가 좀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실비보험에서 입원 한도로는 연간 5천만 원 한도로 보상을 해주지만 통원 한도는 하루에 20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밖에 보상이 안 되다 보니까 그래서 문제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비급여 치료 대표적으로는 암 치료 기술 중 하나인 중입자 치료가 있죠. 중입자 치료 같은 경우에는 부작용이 적고 치료 시간도 짧게 걸리다 보니까 통원 치료를 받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막대한 비급여 치료 비용을 실손 20만 원에서 30만 원 한도 정도로만 보장받게 되는 거죠. 특히 이 4세대의 경우 비급여 치료비는 상한제 200만 원 한도 적용도 안 돼서 상당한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 3대 질병 같은 경우에 한 번 걸리면 장기간 치료를 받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또 이런 분들은 직장 생활을 중단하거나 퇴직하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매달 납부하는 전기세, 핸드폰 요금, 교통비, 애들 교육비 등 고정 지출이 면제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 3대 질병 보험이 필요한 건데요. 이 3대 질병 보험에서 가장 대표적인 보험은 바로 3대 진단비입니다.
이 3대 진단비는 약관에서 정한 암, 뇌, 심장 질환에 진단만 되어도 이 가입 금액만큼을 정액으로 보장해주는 보험입니다. 그래서 이 청구 조건이 까다롭지가 않고요. 3대 질병에 대한 치료 비용은 물론 여러 면에서 크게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죠. 다만 이 3대 진단비 같은 경우에 시기에 따라서 없었던 담보가 생겨나기도 했고 특약에 따라서 보장하는 범위가 좁거나 넓거나 달라요. 그래서 무작정 많이 들고 계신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3대 진단비는 이렇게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일반암 진단비와 유사암 진단비. 암 진단비는 일반암, 고액암, 소액암, 유사암 진단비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고객님들 보험증권을 분석하다 보면 대부분 이 일반암 진단비와 특정 고액암 진단비를 갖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가입 금액을 보면 의외로 일반암 쪽을 1천만 원, 고액암을 5천만 원 이렇게 고액암 진단비를 더 크게 준비해 두신 경우도 자주 보이는데요. 근데 암 진단비를 이렇게 구성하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보장되는 범위 때문인데요. 먼저 고액암에는 뼈암, 뇌암, 백혈병, 췌장암 등 일부 암 종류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소액암 같은 경우에도 전립선암, 방광암, 자궁경부암, 유방암 등 생식기암 위주로 구성되어 있죠. 이렇게 고액암 진단비와 소액암 진단비 같은 경우에는 좁은 부위의 암 종류만 보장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 해당하지 않은 다른 암에 걸렸을 때는 보상을 못 받게 될 수 있는 겁니다. 반면 이 일반암 진단비 항목을 보면 애초에 일반암의 범위에 고액암과 소액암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고액암에 해당하는 췌장암에 걸려도 일반암에서 보장받을 수가 있고요. 소액암에 해당하는 유방암에 걸려도 이 일반암에서 보장받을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유사암을 제외한 다른 암종 전부를 일반암 진단비에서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장 범위가 넓은 일반암은 적게 가져가고 보장 범위가 좁은 고액암을 많이 가져간다? 이거는 주객이 전도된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암 진단비는 일반암 진단비, 그리고 일반암에서 빠져있는 유사암 진단비 이렇게만 구성하면은 보장받을 수 있는 범위가 가장 넓기 때문에 이렇게 구성하셔야 되고요. 유사암 진단비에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유사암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암에 걸렸을 때만 이 유사암 진단비에서, 그 밖에는 일반암 진단비에서 보장이 되는 거예요. 다만 이 유사암 진단비는 일반암 가입 금액의 20%까지로만 구성할 수 있다 보니까 일반암 진단비를 1억 원으로 구성했다. 그럼 유사암 진단비는 2천만 원, 일반암 진단비 5천만 원 구성하면 유사암은 1천만 원만 이렇게 구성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간혹 이 유사암에 대장점막 내암까지 포함을 시켜서 대장점막 내암도 20% 한도로만 지급해주는 보험사들도 있어요.
이런 보험사는 다른 보험사보다 혜택이 적으니까 좀 주의해야겠죠. 다만 일반암 진단비든 유사암 진단비든 진단비 보험의 특징이 한 번 지급받으면 소멸한다는 겁니다. 특히나 이 암은 전이되거나 재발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칫 치료기간이 길어지면 최초에 지급받은 진단비가 부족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를 대비해서 최근에는 신체 부위를 그룹군으로 나누어서 도착치 기준으로 보장해주는 통합암 진단비나 또는 통합 전이암 진단비가 나왔는데요. 가족력으로 암을 갖고 계신 분들은 경제적으로 여력이 되는 선에서 추가적으로 전이암 대비 플랜을 준비해 두셔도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암 치료비 보험입니다. 이 통합전이암 진단비를 가입할 경우에 보험료가 굉장히 높아질 수 있어요. 부담되겠죠. 한 번 보장하고 끝이 아니라 부위에 따라 여러 번 보장하기 때문인 거죠. 이때 진단비가 아니더라도 이 장기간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암 치료비 보험을 좀 추천하는데요. 우리가 병원비를 결제하고 영수증을 받으면 의료비가 크게 급여와 비급여로 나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중에 급여 의료비 대다수는 국민건강보험의 산정특례제도와 실비보험, 그리고 실비의 자기부담금 상한제의 도움으로 부담을 대폭 줄일 수가 있어요. 특히 이 산정특례제도는 암에 진단되었을 때 의료비의 95%를 공단에서 지원을 해주고 5년간 혜택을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전이되거나 잔존암으로 인해서 추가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 5년을 더 연장할 수도 있죠. 그 외 5%의 의료비는 실비보험을 통해서 보장받으면 되니까 이 두 가지 보험만 가지고 있어도 웬만한 암 치료비는 대비할 수가 있습니다. 단 이 급여 의료비에 한해서만 말이죠. 이 산정특례 제도는 급여 의료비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비급여 의료비에 대한 대비는 필수적입니다. 대표적인 비급여 암 치료비에는 다빈치 로봇 수술 같은 수술 기법 또는 중입자 치료, 양성자 치료 같은 방사선 치료, 또 표적 항암제, 면역 항암제 같은 항암 약물 치료 등이 있는데요. 이러한 치료비에 대해서는 건강보험, 실비보험에서는 충분히 보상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이를 대비하기 위한 플랜이 별도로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이 비급여 암 주요 치료비 특약인데요. 비급여 의료비로 암수술, 항암 약물 치료, 방사선 치료를 받았을 때는 2천만 원, 항암 약물 치료를 받았을 때는 추가로 3천만 원을 더 총 5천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년차에 항암제를 맞고 수술을 했다면 두 특약 모두 합쳐서 5천만 원을 받는 거고요. 2년차에 항암제만 맞았어도 역시 두 개 특약으로 5천만 원, 또 중입자 치료만 받았을 때는 암 특정 치료비 특약에서 2천만 원을 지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즉 약물 치료만 받았으면 5천만 원을 정액으로 지급받는 거죠. 이 담보는 최초 진단 시점부터 10년 동안 보장이 되고요. 연간 최대 5천만 원, 10년간 5억 원까지도 지급되는 담보입니다. 이 담보가 현실을 가장 잘 반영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이유는 서울 아산병원에서 발표한 통계 자료를 보면 확인이 가능한데요. 자료를 보면 전체 116만 명의 암 환자 중에 외래 환자가 108만 명, 입원 환자는 8만 3천 명 정도뿐입니다. 암 치료 방법도 살펴보면 수술은 2만 3천 건인데 항암 화학요법, 약물치료, 약물치료는 23만 건, 방사선은 11만 건에 달하는데요. 사실상 수술보다는 항암 약물치료를 받는 암 환자분이 훨씬 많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소개해드린 비급여 암주요 치료비 같은 경우에는 항암 약물 치료 시에 더 많은 보험금을 지급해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의료 현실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다고 보이네요. 무엇보다 최대 장점은 보험료예요. 20년 납 90세 만기 30세 남성 기준 7,510원, 여성 기준 8,370원입니다. 물론 최소 보험료가 2만원이라서 2만원 이상은 구성해야 되는데요. 이건 어차피 가입해야 하는 암 진단비를 함께 구성하시면 해결되는 문제인 거죠. 비급여 암주요 치료비는 실비보험이나 건강보험으로는 취약한 이 비급여 치료비만을 대상으로 하기에 보험료가 굉장히 저렴하고 약물 치료에 보다 중점을 둬서 현재의 의료 현실에도 정확하게 일치하게끔 구성한 플랜입니다. 사실상 이 암보험은 일반암, 유사암 진단비와 그리고 비급여 암주요 치료비 이렇게만 구성해도 완벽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이상으로 준비하는 거는 사실 중복되고 불필요한 보장에 돈을 낭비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세 번째로는 뇌혈관질환 진단비입니다. 뇌질환 관련 진단비는 뇌출혈, 뇌졸중, 뇌혈관질환 진단비로 분류가 되는데요. 뇌혈관이 터지는 걸 뇌출혈, 뇌혈관이 막히는 걸 뇌경색, 막히거나 터져서 뇌가 손상되는 걸 뇌졸중이라고 말합니다. 즉 뇌출혈이 뇌졸중에 포함되는 질병이라고 보면 되겠죠. 이런 이유로 뇌출혈 진단비만 구성한 경우 더 폭넓은 질병인 뇌졸중은 보장을 받지를 못해요. 또 뇌졸중 진단비로만 구성한 경우에는 더 넓은 범위인 뇌동맥류를 포함한 그 밖의 뇌혈관 질환을 보장받지 못하게 되는 거죠. 결국 전체적인 뇌질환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뇌출혈, 뇌졸중을 모두 포함하는 가장 범위가 넓은 뇌혈관 질환 진단비, 이걸로 구성하시면 되는데요. 물론 뇌질환이 가족력이 있어서 더 많은 보장을 받고 싶다면 세 가지 진단비를 전부 다 구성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되면 보험료가 굉장히 높아지겠죠. 보험료 부담을 피하면서 보장의 공백은 없고 최소한의 보험료로 최대한의 보장을 받고 싶다면 뇌혈관 질환 진단비 하나로 충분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네 번째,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심장질환 진단비는 뇌혈관질환 진단비와 마찬가지로 급성심근경색, 허혈성 심장질환, 심혈관질환 진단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19년도 전까지만 해도 보험사에서는 급성심근경색증 진단비만 위주로 좀 판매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시대가 변하면서 이제는 협심증도 보장을 하는 허혈성 심장질환이 생겨났죠. 여기에 그 외 보장하지 않았던 심부전, 빈맥, 부정맥을 보장하는 심혈관질환 진단비까지 생겨났는데요. 이 중에서는 급성심근경색증과 협심증을 보장하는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만 구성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협심증이란 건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좁아져서 생기는 질환이고, 심근경색은 동맥이 완전히 막혀서 발생하는 질병을 말하는데요. 협심증을 제대로 치료받지 않으면 급성심근경색증까지 이어질 수가 있어서 심장질환 중 위험도가 가장 큰 두 가지 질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선적으로 급성심근경색증과 협심증을 보장하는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로 구성하시면 충분하고요. 여기에 심장 관련해서 가족력이 좀 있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으로 심혈관질환 진단비를 준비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 심혈관질환 진단비는 같은 보장금액 1천만 원 대비해서 보험료가 굉장히 좀 비싸고 가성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질병코드 I20부터 I25에 해당하는 심장질환을 모두 보장하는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면 대부분의 심장질환은 커버가 가능하실 겁니다. 다섯 번째, 2대 질병 주요 치료비. 이 뇌혈관 질환 진단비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이렇게 두 가지 역시도 첫 1회만 지급되고 사라지는 소멸성 특약들인데요. 역시 장기적인 치료를 위한 추가 특약들이 좀 준비가 필요하겠죠. 많은 분들이 이를 대비하기 위해서 2대 질병 수술비를 가입하곤 하는데요. 이 수술비 특약은 진단비와는 다르게 매번 반복적인 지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장기적인 치료를 받는 환자분들께 유리합니다. 보험료도 동일한 1천만 원 기준으로서 훨씬 저렴하기도 하죠. 그런 이유로 이 2대 질병 진단비와 수술비 정도로만 구성하셔도 충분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보다 보장은 훨씬 좋은데 보험료가 합리적이기까지 한 치료비 특약이 등장하면서 뇌 심장질환 보험의 패러다임이 좀 바뀌었습니다. 바로 2대 질병 주요 치료비인데요. 이 치료비 보험은 혈관질환에 대한 수술, 그리고 혈전용해 치료, 중환자실 입원 치료 시 진단 확정일로부터 최대 10년간 보장을 해주는 보험입니다. 2대 질병 수술비 보험과 2대 질병 치료비 보험을 비교를 해보면 우선 수술비 보험은 일부 회사에서 심혈관 질환에 의해 수술을 받았을 때도 보장하는 곳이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은 뇌혈관 허혈심장 질환까지만 보장을 해주는데요. 2대 질병 주요 치료비도 이 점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보장 대상이 수술뿐만 아니라 혈전용해 치료, 그리고 중환자실 입원비까지로 보장이 더 넓다는 거고요. 보장 기간은 수술비는 만기까지이고 치료비 보험은 10년까지 보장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최근에 2대 질병 치료비 보험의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10년 동안 보장하던 게 아니라 만기까지 보장하는 상품도 나왔어요. 2대 질병 수술비, 치료비, 그리고 만기까지 보장하는 치료비까지 보험료를 한번 비교해보면 41세 남자와 여자 기준 치료비, 수술비, 업그레이드된 치료비 순으로 조금 더 보험료가 올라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업그레이드된 2대 질병 주요 치료비 같은 경우에는 수술 따로 2천만 원, 혈전용해 따로 2천만 원, 중환자실 입원 따로 1천만 원, 총 5천만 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여기에 빠져있는 혈전 제거술 담보 3천만 원까지 추가하면 총 8천만 원을 보장받을 수 있는 플랜입니다. 그리고 10년이 아닌 만기까지 보장되는 보험이다 보니까 보험료 대비해도 보장이 굉장히 든든하죠. 기존 2대 질병 치료비 보험에 비해 보장도 만기까지, 보장 금액도 4배가 늘어났으니까요. 그리고 뭐 심부전, 빈맥, 부정맥 등도 보장을 해줍니다. 지금까지 암, 뇌, 심장질환 리스크를 대비하는 3대 질병 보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암은 일반암, 유사암 진단비와 비급여 암주요 치료비 특약, 뇌질환은 뇌혈관질환 진단비, 심장질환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그리고 2대 질병 주요 치료비까지로 구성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단 주요 치료비 보험의 경우에는 필수 보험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결국 중요한 건 내가 이 보험들을 납입기간 내로 잘 유지할 수 있느냐입니다. 따라서 보험료는 내 경제적 여건 내에서만 준비를 하셔야 하고, 이 과정에서 뭐 개인적인 상황이나 가족력을 함께 좀 검토를 하셔야겠죠. 보험료로 쓸 수 있는 자산이 10만 원이다 라고 한다면 먼저 실손보험 먼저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진단비, 그리고 수술비나 치료비 순서로 차곡차곡 우선순위에 따라 준비해 두시면 되고요. 진단비까지 넣었는데 10만 원을 초과했다, 보험료 납입 여력이 10만 원까지라면 더 이상은 가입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하지만 효율적으로 준비하셔야 보험료는 보험료대로 아끼실 수 있고 의료비는 의료비대로 감당하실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보험료를 좀 절감할 수 있는 꿀팁 4가지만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 건데요. 일단 처음 설계를 받은 제안서의 보험료가 좀 부담스럽다면 고려하셔야 하는 건 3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납입기간을 20년이 아니라 30년으로 늘리는 방법인데요. 납입기간을 늘리는 건 사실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니지만 납입을 길게 하는 대신에 한 달 한 달 보험료를 좀 적게 지출하실 수는 있습니다. 물론 이 보험료 납입 총액은 30년이 더 많아요. 이 납입기간 조정 방법은 나이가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나 자산은 충분하지만 한 달 예산이 부족한 분들께 추천드리는 방법이고요. 또 보험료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보장의 만기 기간을 줄이는 겁니다. 100세 만기를 90세 만기로 이렇게 줄이는 거죠. 다만 90세 만기를 80세 만기로 줄이는 거는 우리나라 평균 연령상 잘 맞지는 않는 것 같고요. 마지막은 보장 금액을 좀 줄이는 겁니다. 암진단비를 1억에서 8천으로 줄인다거나 5천에서 2천으로 줄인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보장 한도를 줄이면 보험료를 좀 낮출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설계안이 마음에 들어서 그대로 가져가고는 싶은데 보험료 문제로 고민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럴 때는 내가 건강고지형, 할인형으로 가입이 가능한지를 알아보시면 됩니다. 이게 할인이 불가능할 수도 있지만 내 병원 이력에 따라서 또 추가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일반적인 보험 표준 고지사항은 3개월, 1년, 5년 내 질병 이력이나 추가 검사, 재검사 유무 등을 확인하죠. 그런데 6년에서 10년 이내에 입원이나 수술이 없는 이 건강하신 분들은 기본 보험의 보험료보다 훨씬 더 절감된 건강고지형, 할인형으로 가입이 가능해요. 일반적으로 20%에서 30% 정도 더 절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안받은 설계안의 보험료를 바로 확정하기보다는 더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겠죠. 저희 보험신사에서는 불필요한 보험료의 부담을 줄이고 최소한의 보험으로 최대의 든든함을 느끼실 수 있도록 33개 보험회사의 객관적인 통계 자료를 분석해서 한 분 한 분 상황에 맞춘 합리적인 설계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문자나 카톡 남겨주시고, 또 저희 네이버 보험신사 카페에 1대1 상담 문의 남겨주시면 보다 자세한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